안녕하세요. 윤영미 아나운서입니다. 자, 요즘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소통이란 단어 아닐까요? 자, 그렇다면은 이 소통은 과연 무엇일까요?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죠? 자, 소통하면은 뭐 서로 이렇게 통하는 것이겠죠. 근데요, 이 통하는 것 중에 또 으뜸이 말이 아닐까 싶고요. 이 말은 말인데 서로 간에 소통이 안 되는 이유는 또 무엇이고 또 서로가 통하는 스피치를 하려면 어떤 훈련이 필요한지 우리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께 제가 오늘부터 십 회에 걸쳐서 사회생활과 가정생활에서 이 모두가 통하는 행복한 말의 원리, 이 스피치의 원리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. 어떻게? 자, 준비 되셨나요? 먼저, 어, 힐링의 시대입니다. 부정의 말과 긍정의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하는데요. 자, 요즘 가장 많이도 듣는 말 중에 하나 어떤 게 있을까요? 나도 아프다. 너도 아프지? 우리 모두 아프다. 아프다, 아프다 하는, 어, 힐링의 시대입니다. 아, 정말 힐링이 필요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근데 힐링을 해야 할 그 상처는 과연 무엇에서부터 생길까요? 돈이 없어서, 또 취업이 안 돼서, 음, 실연을 당해서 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요. 결국 이 나에게 아픈 상처를 내는 것은 나를 무시한 그 한마디의 말, 나의 자존심을 깎아내린 그 한마디의 말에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누구의 날카로운 독설, 그것이 듣는 순간에 이렇게 사라지지 않고요. 내 심장 끝, 이 명치 끝에 매달려서 딱딱하게 굳은 채 그게 화가 돼서 소화도 안 되게 하고요. 또 머리도 지끈지끈 아프게 하고 그렇죠. 자, 말은 입자가 아닌 움직임 있는 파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치명적인 한마디, 딱딱한 강한 뼈도 삭힐 만큼의 강력한 그런 힘이 있다 그러잖아요. 그렇듯이 이 말의 힘은 아주 정말 굉장히 <laughs> 네, 이런 단어를 사용해도 될 정도로 힘이 셉니다. 무척이나 파워풀하죠.
이 말은 햇볕이 비치면 이렇게 사라지는 입자가 아니라 움직임이 있는 파동입니다. 그래서 한마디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요. 또 죽이기도 하죠. 이 말은 파동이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커지고요. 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기도 하고, 음, 회오리 바람, 태풍의 눈처럼 정말 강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부정적인 말은 말하는 순간에 기분만 나쁜 게 아니고요. 사람의 기운, 기운을 완전히 뺏어가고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고꾸러지게도 만드는 거죠. 대신에요. 또 긍정의 말은 없던 힘도 불끈 생겨나게 해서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고 또 앞으로 나아가게 만듭니다. 저 왜 아침에 출근해서요, 동료가 어? 윤영미 씨 오늘 왠지 예뻐 보이네요. 어제 뭐 좋은 거 먹었어요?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요, 어, 내가 거울을 봐도 정말 어딘가 막 예뻐진 것 같아서 하루 종일 기분이 참 좋고요. 또 반면에 어? 윤영미 씨 어디 아파요? 얼굴색이 영 안 좋네요? 하면은 어, 갑자기 안 아프던 몸도 막 아프기 시작하잖아요. 그런 경험 있으시죠? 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저는 강원도 홍천읍에서 태어나서 홍천초등학교를 나왔습니다. 네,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방송반 담당이셨던 아, 담임 선생님에 의해서 학교 방송 아나운서로 발탁이 돼서 그때부터 어, 아나운서의 꿈을 갖게 됐고요. 지금의 윤영미 아나운서를 있게 한 계기가 됐습니다. 아, 그런데 학교에서는요, 플라스틱으로 된 아주 조그만, 아주 동그란 명찰이었어요. 그 명찰을 저한테 달아줬는데요. 거기에 윤영미 아나운서라고 새겨져 있었죠. 그래서 제 고향 홍천에서는 어르신들이 열 살짜리 자그만 소녀한테 뭐 장난반 진담반이었겠죠? 어, 윤영미 아나운서라고 저를 불러줬습니다. 어, 저는 다들 저보고 아나운서라고 불러줬기 때문에요. 당연히 제가 아나운서가 될 줄 알았고요. 또 늘 아나운서를 하고 싶다고 이렇게 동네방네 이야기를 하고 다녔죠. 근데요, 그때 저를 불러준 그 아나운서라는 호칭이 저의 꿈을 이루게 해줬다는 걸 나중에 제가 스피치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. 혹시 그 책 읽어보셨나요? 음, 물은 답을 알고 있다는 일본의 에모토 마사루란 물을 연구하는 학자가 쓴 책, 어, 아주 유명한 책인데 읽어보신 분 아마 계실 거예요. 거기 보면은요, 이 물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또 밉다라고 말하는 실험을 합니다. 근데 놀랍게도요, 고맙다라고 말을 들은 그 물은 몇 분 후에 아름다운 그 육각형의 물의 입자로 바뀌게 되고요. 미워! 라고 말을 들은 그 물의 입자는 아주 흉측하게 바뀌게 됩니다. 자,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?
생명이 없는 물조차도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입자가 바뀌는데요. 이 고귀한 생명인 우리 인간은 과연 어떠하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의 물이 긍정의 말을 들을 때 아름답게 입자가 바뀐다면은 얼마나 건강하게 우리 몸이 바뀌겠습니까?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정의 말, 뼈도 삭히는 부정의 말이 아닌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긍정의 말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그 생각을 한 이후부터요, 어, 제가 생활이 굉장히 해피해졌고요. 얼굴도 환해졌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. 자, 입으로 말하고 사용할 때 그 말은 공중에 흩어지거나 사라지지 않고요. 말하는 순간에 내가 가장 먼저 듣게 되면서 이 구십팔 퍼센트가 뇌에 각인이 되고요. 또 듣는 사람의 머릿속에 각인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말이 파워를 얻게 되면서 저의 꿈을 이루어주는 원동력이 되죠. 그러니까 아, 여러분 다 꿈이 있으시잖아요. 그렇죠? 꿈이 뭐 대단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나는 뭘 하고 싶다, 뭘 배우고 싶다, 아, 이런 걸 이루고 싶다, 아니면 뭐 돈을 모아서 뭘 사고 싶다, 이런 걸 수도 있고요. 그런 게 있다면은요, 이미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거짓말이니까 그냥 하고 싶다, 난 이런 꿈이 있다라고, 어, 선포를 하게 되면은요, 그 말이 그 꿈을 이루어지게 할 겁니다. 내 긍정의 말 한마디가 나를 세우고 또 남을 살리고 그래서 희망의 통로가 될 것인가, 아니면은 내 날카로운 한마디가 나를 병들게 만들고 또 남도 고꾸라지게 만들 것이냐. 정답은 나와 있죠. 여러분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긍정의 말로 파워풀한 그런 행복을 우리가 가져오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부터는요, 이 말의 힘을 아셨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아, 아무 생각 없이 말을 하시면 안 되고, 이제부터는 아, 내 말은 파워가 있다. 내 말은 반드시 그것을 이루게 하는 어떤 힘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. 그 말로 인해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시고 그 좋은 긍정의 말로서 좋은 관계도 맺는 여러분이 되시고 또 저도 되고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